캠핑카에 돗자리 깔아주니 옷 입은 라떼도 좋아한다. 집에서 삼십 분 거리 출장 후 사먹은 해물버섯 전골. 장마비 그친 오후 구름에 가린 만연산과 무등산이다. 불금이라 지난주 뜬금없이 마눌님과 라떼와 함께 가출했다. 출정지는 바로 화순군 수만리 만연산이다. 봄이면 철쭉꽃으로 온 천지가 주홍빛, 자주빛, 하양으로 물든 멋진 곳이다. 일단 시원한 얼음 수박으로 오장칠부를 얼얼하게 냉찜질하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산책에 나선다. 바람에 산들거리는 형형색색의 접시꽃을 바라보며 도종환 시인의 서럽디 서러운 접시꽃 당신의 시를 음미해본다. 우리 마누님은 시 속에 당신이 절대 되지 말라고 사랑스러운 눈길로 어루만져준다. 영역 표시 중인 라떼, 전국에 라떼 땅이 참 많다. 수만리 생태숲공원 습지원이다.
나 강릉도 안 갔지?
같이 같이. 응, 만연산이잖아. 평소 다니던 오감 연결길을 가지 않고 카페와 빵집이 있는 길로 들어선다.
그걸 이래.
염소 어디가 있어?
아, 여기가 여기까지 길이 가나 보지 뭐. 아빠가 나.
음, 숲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시원한 향기를 맡으며 힐링 세계에 푹 빠져본다. 도로가 좁다고 생각됐는데 확장해서 다행이다. 산책을 좋아하는 라떼 잘도 간다. 비온 뒤라 정말 시원하다. 있는 자들의 별장 전원주택도 있다. 매달린 호박은 또 처음 본다. 해바라기, 산수국, 그리고 왕원추리꽃에 보는 눈도 힐링된다. 계곡을 내려다보니 정말 시원한 바람에 하늘을 날듯 유쾌, 상쾌, 통쾌!
아이고 시원하다. 어.
이런 맛에 산책하는 것 같다. 인적이 드문 곳이라 목줄을 풀어주니 라떼가 잘도 따라간다.
뜬금없이 토실토실하고 달콤한 산딸기 간식에 입도 호강한다. 산책하며 듣는 새들의 합창은 힐링 그 자체다. 파란 하늘 위에 하얀 뭉게구름이 참 이쁘다.
한 시간은 가였습니다.
모내기가 끝난 산골의 목가적인 풍경에 여유로움이 묻어난다.
네. 아,
하늘을 뚫고 날 듯 서있는 솟대를 보며 드는 생각, 펜이 아재 아재태도 하나 만들어 놔야겠다.
이게 뭐야? 아, 많이 걸었다.
개망초도 집단으로 피어있으니 안개꽃처럼 참 이쁘다. 한 시간 넘는 산책에 힘들어하는 라떼를 짊어지고 가는 마눌님.
라떼, 라떼.
라떼 팔자가 펜이 아재 팔자보다 낫다. 데크길이 나타난 걸 보니 거의 다 온 것 같다. 편백숲 사이길을 마지막으로 두 시간 육 킬로미터 만 천보 걸었다. 드디어 집에 도착. 잠깐만 한다는 산책에 너무 오버했다. 두 시간의 산책에 라떼는 물을 벌컥벌컥 마시고 뻗었고 펜이 부부는 제주산 시원한 오미자차 한 잔에 뻗었다. 한숨 자고 나서 마늘림표 오징어 부추 부침개 눈 깜짝할 새 순삭했다.
어, 비 몰아올 것 같다, 날씨가. 또 뭐 없네?
앙증맞은 라떼꼬리.
또 뭐?
이튿날 아침 풍경이다. 구름에 가린 만연산이 몽환적이다. 산속이라 저녁에 추워서 창문 닫고 이불 덮고 잤었다. 혼자서 잠시 아침 산책해본다. 아침 새소리가 상큼하다. 이제 곧 피게 될 금낭화 집단 서식지다. 연분홍 꽃을 주렁주렁 매달은 예쁜 모습이 기대된다. 옥잠화도 머지않아 하얀 꽃망울 터뜨리겠다. 여기는 만연산으로 향하는 등산로다. 오감 연결길로 접어든다. 만연사로 향하는 오감 연결길도 산책 코스로는 최고지만 다음에. 주차장 옆 수만리 생태숲 공원 습지원이다. 아침 새소리에 기분도 상쾌하다.
전망대도 한번 올라가 본다. 만연산이 구름을 잔뜩 머금었다. 생태숲의 일원인 단풍나무 숲도 명품 숲이다. 가을에 오면 끝내준다. 루드베이카, 금계국, 그리고 창포 붓꽃을 보며 아침 산책을 마무리한다. 며칠 후 또 만연산을 찾았는데 화창하다. 텃밭펴 바삭거린 땅두릅 튀김을 먹고 라떼랑 또 산책에 나선다. 이번엔 오감 연결길이다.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상쾌한 숲 향기 맡으며 어깨도 풀어준다. 데크길 따라 라떼도 잘도 간다. 산책에 신난 라떼가 마구마구 달린다.
아이고 잘 가네. 잘 가네.
만연산 치유의 숲 면적이 백이십 헥타, 엄청 넓다.
아따야, 엄마 봐봐. 어이구 봤네. 까까. 아이고 아이고. 댄스를 쳐. 자갈밭에서 몸을 부비부비 하면서 막 발바닥.
순백색처럼 순결 변함없는 사랑의 꽃말을 가진 백합꽃을 마지막으로 오전 산책을 마무리한다. 담배 피는 라떼.